우리에게 핵잠수함 연료를 달라. 이재명 대통령의 이 한마디로 동북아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한쪽에선 놀라움, 한쪽에선 경계, 그리고 또 한쪽에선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한 발언이 아니었습니다. 대한민국이 따라가는 나라에서 판을 짜는 나라로 바뀌는 순간이었죠. 이번 한미 정상회담, 겉으로는 평범한 회담이었어요. 그런데 그 안에서 나온 한 문장, 핵추진 잠수함의 연료를 공급받게 해주십시오. 이재명 대통령이 그렇게 말했을 때 트럼프의 표정이 딱 굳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건 그 다음입니다. 단 하루 만에 트럼프가 승인을 내렸어요. 이재명 대통령의 요청이 있은 지 24시간도 안 돼서. 이 장면 그냥 우연일까요? 이건 사전에 계산된 한 수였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발언 직후 청와대 외교안보수석실과 주미대사관, 그리고 한미 원자력협정 라인이 동시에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이건 단순한 정상 간의 말 한마디가 아니라 법적 구조를 바꾸는 외교전이었어요. 왜냐하면 1974년 체결된 한미원자력협정 제7조에는 한국은 미국의 승인 없이 핵연료를 재처리하거나 농축할 수 없다라고 명시되어 있기 때문이죠. 즉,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려면 미국의 승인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그런데 트럼프가 하루 만에 오케이 사인을 냈다는 건 결국 그 조항의 예외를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이는 한미 간 원자력 협력 구조가 종속에서 협력으로 바뀌었다는 상징이기도 합니다. 잠깐 핵잠수함이라고 해서 핵무기를 떠올리시는 분들 많죠? 그런데 이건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말한 건 핵무기를 실은 잠수함이 아니라 핵연료로 움직이는 핵추진 잠수함이에요. 디젤 잠수함은 며칠마다 공기를 충전해야 하니까 수면 위로 떠오르죠. 그 순간 적에게 들킬 위험이 생깁니다. 그런데 핵추진 잠수함은 한 번 들어가면 몇 달 동안 바닷속에서 안 올라와요. 조용하고 빠르고 오래 버팁니다. 말 그대로 보이지 않는 방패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그걸 알고 있었어요. 핵무기 만들자는 게 아니다. 미군 부담을 덜어주자는 거다. 이 말이 핵심이에요. 자주국방의 상징이면서 동시에 미국에도 득이 되는 카드. 이재명 대통령은 서로 윈윈할 수 있는 한 수를 던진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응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 얘기 사실 어제 오늘 나온 게 아닙니다. 한국은 40년 동안 핵추진 잠수함을 꿈꿔왔어요. 1980년대 전두환 정부 때 첫 검토, 1990년대 김영삼 정부 때 추진 시도, 2003년 노무현 정부 때 362 사업으로 재개. 그런데 그때마다 중국, 일본, 미국의 압박에 막혔습니다. 심지어 노무현 정부 때는 언론에 새어나가면서 사업이 중단됐죠. 문재인 정부도 추진했지만 미국이 비확산 원칙 위반이라며 반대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다릅니다. 트럼프가 직접 오케이 사인을 냈어요. 이건 단순히 외교가 아니라 시대의 흐름이 바뀐 신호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핵추진 잠수함을 보유한 나라는 미국, 러시아, 중국, 영국, 프랑스, 인도 단 6개 나라뿐입니다. 이제 한국이 그 문을 열었죠. 7번째 핵추진 잠수함 국가로 올라선 겁니다.
이건 단순히 무기 보유가 아니라 국제 체급 상승의 신호예요. 국제전략문제연구소는 보고서에서 한국은 향후 10년 안에 일본을 능가할 아시아 유일의 국가라고 평가했습니다. 그 근거가 바로 핵추진 잠수함 기술입니다. 그럼 미국은 왜 이렇게 빨리 태도를 바꿨을까요? 그건 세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 중국의 해군 팽창이 너무 빨라졌어요. 둘째, 북한이 핵추진 잠수함 개발 현장을 공개했습니다. 셋째, 한국의 기술력과 국력이 예전과는 비교가 안 되게 강해졌습니다. 결국 트럼프 입장에서도 이렇게 계산이 나오는 거죠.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면 미국의 부담은 줄고 중국과 북한은 압박받는다. 즉, 이재명 대통령의 제안은 미국 입장에서 봐도 손해볼 게 없는 협상 카드였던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봅니다. 트럼프가 하루 만에 승인을 낸 건 단순한 호의가 아니에요. 정치적 계산이었습니다. 그는 지금 대선 레이스 한가운데 있고 미국 우선주의를 유지하면서도 중국을 압박할 새로운 명분이 필요했죠. 그때 이재명 대통령이 카드를 던진 겁니다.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면 미국은 직접 나서지 않아도 중국을 견제할 수 있다. 트럼프 입장에서도 손해볼 게 없는 그림. 이건 외교가 아니라 타이밍의 예술이었어요. 여기서 포인트는 이겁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허락을 구한 게 아닙니다. 합의를 끌어낸 거예요. 핵추진 잠수함의 핵심은 기술력입니다. 핵연료, 냉각 시스템, 소형 원자로 설계. 이건 단순히 무기 기술이 아니라 과학의 총합이에요. 한국은 이미 세계 5위권 원전 기술국이고 소형 모듈 원전 기술도 미국과 공동 연구 중입니다. 즉, 우리는 기술적으로 이미 준비돼 있었던 거예요. 이재명 대통령이 던진 한마디는 그 기술적 기반 위에서 나온 자신감의 표현이었죠. 이 발표가 나오자 가장 먼저 반응한 나라가 중국이었습니다. 중국 외교부 대변인이 이런 말을 했죠. 한미 양국이 핵비확산 의무를 다하기를 바란다. 겉으로는 평화 이야기지만 속뜻은 명확합니다. 이거 우리 입장에선 불편하다. 중국은 그동안 동중국해와 서해를 사실상 자국 영향권처럼 운용해왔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핵추진 잠수함을 가지면 그 해역에 조용한 감시자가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 중국이 움찔할 수밖에요. 중국 SNS에서는 벌써 한국이 미국의 대리국이 되려 한다는 글이 폭주했습니다. 반면 일본은 겉으로는 환영하지만 내심 한국이 자위대를 넘어서는 해군력을 가지는 걸 불편해합니다. 북한은 남조선 괴뢰들이 미국의 허락을 구걸했다고 비난했지만 실제론 굉장히 당황했습니다. 왜냐하면 핵추진 잠수함은 북한의 잠수함, 발사 탄도 미사일을 억제할 수 있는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이죠. 북한은 이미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공개적으로 선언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기술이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한국이 한미 공조로 본격적인 핵추진 잠수함을 갖게 되면 북한 입장에서는 완전히 게임이 깨지는 상황입니다. 김건 의원도 이런 말 했죠. 북한이 핵잠수함을 만들면 그걸 막을 수 있는 건 핵잠수함뿐이다. 결국 힘의 균형이 핵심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한마디는 그 균형을 완전히 새로 맞추는 선언이었습니다. 저는 이 장면을 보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즉흥적으로 말한 게 아니다라고 느꼈습니다. 이건 계산이에요.
철저한 설계입니다. 대통령의 말은 트럼프에게 압박 카드를 쥐어주고 한국에겐 자주권 카드를 돌려줍니다. 한마디로 트럼프의 외교판을 이용해 한국의 체급을 키운 거예요. 이게 진짜 정치고 진짜 외교입니다. 윤석열 전 정부 시절엔 늘 미국 눈치를 보며 승인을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이재명 정부는 다릅니다. 이번엔 우리가 먼저 의제를 던지고 미국이 반응한 구조입니다. 이건 종속 외교에서 주도 외교로의 완전한 전환이에요. 외신들도 놀랐습니다. AP통신은 이렇게 썼어요. 한국 대통령의 한마디가 동북아의 판도를 바꿨다. 뉴욕타임즈는 이렇게 평했습니다. 트럼프는 이재명에게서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전략가를 봤다. 세계 언론이 공통으로 말하는 게 있습니다. 이재명은 말 한마디로 협상의 판을 바꿨다. 그게 바로 외교의 힘이고 언어의 무게예요. 솔직히 이 장면 여러 번 돌려봤습니다. 트럼프의 미묘한 표정, 기자들의 숨죽인 긴장감, 그 순간 느껴지는 공기의 무게. 이래서 리더십이 중요하구나. 이 장면 하나로 그게 느껴졌습니다. 결국 이재명 대통령의 한마디, 핵추진 잠수함 연료를 달라. 이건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선언입니다. 40년간 막혀있던 자주국방의 길을 다시 연 선언. 미국과의 관계를 허락이 아닌 대등한 합의로 바꾼 선언. 트럼프는 외교의 장기판을 두고 있었고 이재명 대통령은 그 위에 한국의 조커를 올려놓았습니다. 그 한 수로 한국은 이제 따라가는 나라가 아니라 판을 함께 짜는 나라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한마디는 한국 외교 40년의 무게를 뒤집은 순간이었다. 그게 바로 진짜 외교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도 후끈한 소식을 이해하기 쉽게 전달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